영상 시청 전 주의사항입니다. 와이파이 미 설정 시 데이터 요금이 과다하게 청구될 수 있습니다.
스마트폰의 통신 설정이 와이파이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.
코로나십구를 이겨내기 위한 이천시노인종합복지관 청미노인복지관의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입니다.
먼저 움직이기 편한 옷으로 옷을 갈아입어주세요.
그리고 영상을 시청하기 편한 장소에 자리 잡아주세요. 스마트폰을 잘 고정하고 음량을 조절하면 준비 끝!
이제 강사님을 만나볼까요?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외북 네 번째 시간이 되겠어요. 아, 이걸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호흡만 되고, 그리고 이 타는 타, 어, 타법만 내게 되고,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순서겠죠. 순서가 내게 되면 그 다음에 이거는 아주 쉬워요. 이렇게 외북을 해놓고 나면 풍물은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. 그 장단이 그 장단에서 변형이 된 거기 때문에 다 하실 수가 있고, 여기에서 나오는 타법이면 장구, 북, 꽹과리, 징 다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집에서도 어, 이 순서를, 순서를 쭉 외워가시면서 연습하시면은 일단은 순서 외우는 게 우선이니까 어, 순서를 다 외워주시길 바래요. 아, 오늘은 먼저 어, 그 프린트물이 이제 나갈 거예요. 그러면 일, 이, 삼, 사, 오늘은 사 번까지 할 건데 지난 시간에는 일 번, 이 번까지 했어요. 근데 일 번, 이 번은 여러 번 반복을 했기 때문에 아마 좀 쉬우실 거예요. 오늘은 삼 번, 사 번을 집중적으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일단 일 번, 이 번 하는 거를 한번 여기서 해보고 그 다음에 삼 번, 사 번 연습으로 들어갈게요. 제가 이렇게 놔야 보시, 보기가 편하겠죠. 이걸 치다 보니까 뒷모습만 보여가지고 이 치는 타법이 안 보이더라고. 자, 여기까지가 이 번이에요. 이 번. 자, 그 다음 오늘 이제 삼 번을 할 텐데 후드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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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쿵, 쿵, 딱, 딱 치고 난 다음에 손이 엇갈려야 돼요. 엇갈려서 하나, 둘, 자, 손이 엇갈려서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셋, 둘, 셋, 넷, 둘, 셋. 하나, 둘. 다시 한번. 하나, 둘, 셋 했죠? 그 다음에 얘를 치면서 둘, 둘, 셋, 셋, 둘, 셋, 넷, 둘, 셋. X자로 가줘야 된다는 거야. 장단은 간단해. 장단은 간단한데 팔이 X자로 가줘야 된다는 거. 그렇게 해서 네 장단을 치고 난 다음에 가볍게. 아까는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셋, 둘, 셋, 넷, 둘, 셋. 이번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넷. 한 장단씩. 그 다음에 후두라 아, 후두라 하, 후, 아, 아. 다시 한번 갑니다. 다시 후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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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거기가 지금 삼 페이지예요. 삼 페이지. 다시 갑니다. 한 장 남았죠? 여덟 번이에요. 그러니까. 쿵, 따, 따, 아. 근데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몸이, 몸이 하나, 둘, 셋 이렇게 와줘야 돼. 내 몸이 여기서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셋 그렇게 와줘야 된다는 거. 몸이, 몸이 반대편으로 와줘야 된다는 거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궁, 따, 따, 아 왔어요. 그 다음에 요 손이 자, 여기서 치자 그러면은 궁, 따, 따 다시 쉬운데, 장단은 쉬운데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셋, 둘, 셋, 넷, 둘, 셋. 아주 약하게. 그 다음에 후드락. 자, 이때까지 후드락이 이 자리에서 쳤어. 후드락, 후드락 그랬는데 후두락, 후두락, 후두락.
여기까지가 지금 사 번, 사 번. 다시 해봅니다. 다시 삼 번, 삼, 삼 번부터 할게요. 몸, 어, 가, 손이 X로 간다는 거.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셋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. 구두라, 구따구, 구따, 쿵, 따, 따, 그 다음 거기까지예요. 덩, 따, 쿵, 따, 쿵, 따, 쿵. 다시 해볼게요. 삼, 삼 번부터. 여기서 할 테니까 몸이랑 치는 타법을 제가 몸을 좀 숙여가지고 할게요. 그러면 사 페이지까지. 그 다음에 이제, 어, 일종의 굿거리 장단이 이제 나와야 돼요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해볼게요. 처음부터.
어려운 부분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, 오늘의 제일 중요한 거는 몸이, 몸이 와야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이쪽은 쳤어, 다시 쳤어. 그 다음에 이쪽만 칠 때는 아주 약하게 쳐야 돼요. 아주 약하게. 그 다음에 후두락이, 처음에 후두락은 이 자리에서 후두락 그랬는데 이제는 후두락 하고 올라가야 된다는 거. 올라가, 올라가야 된다는 거. 하루아침엔 안 돼요. 자꾸 연습을 해야죠. 이제 다음 시간에도 또 이제 일 번서부터 오늘 한 것까지 반복을 하면서 오 번이 또 나갈 거니까 연습 많이 하시면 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